한 여성의 수영장에 어느 날 정체불명의 생물이 나타났다. 호기심이 생긴 그녀는 그것을 건져 올렸고 뜻밖에도 제법 큰 크기의 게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. 갑작스럽게 방해를 받은 작은 녀석은 크게 놀란 듯 허둥지둥 도망치려다 그만 문틈에 끼이고 말아 상황은 긴장감 속에서도 어딘가 웃음을 자아냈다. 처음에 여성은 이 게를 해산물 요리로 먹을 생각도 했지만 이렇게 어수룩해 보이는 녀석을 먹으면 괜히 자신의 지능이 떨어질 것 같다는 엉뚱한 걱정이 들었다. 결국 마음이 약해진 그녀는 게를 수조에 옮겨 담고 먹이를 조금 넣어주었다. 그러자 방금 큰 위기를 넘긴 이 작은 생물은 금세 기운을 차리더니 사양하지 않고 맛있게 먹기 시작했다. 그 이후로 여성이 어떤 먹이를 주든 이 작은 게는 가리지 않고 항상 맛있게 먹었다. 더욱 흥미로운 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가 이 게가 전혀 어리석지 않고 오히려 꽤 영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다. 게는 집게를 쭉 내밀어 사람처럼 손을 맞잡는 동작까지 익혔고 마치 고마움을 표현하는 듯 보였다. 점점 여성에게 이 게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니라 가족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. 외출할 때면 그녀는 이 작은 친구를 위해 정성껏 꾸며 주기도 했다. 이 특별한 조합이 거리로 나설 때마다 사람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을 한 몸에 받곤 했다. 처음에는 다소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이 여성과 만나면서 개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. 어쩌면 이 녀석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개가 되었을지도 모른다.